시작하겠습니다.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번 엑스포를 통해 학생들은 그동안 쌓아온 역량을 전시와 발표를 통해 선보이며 학문과 산업을 잇는 축제의 무대가 열릴 것입니다.
성남시는 첨단 산업의 중심 도시로서 청년의 꿈이 현실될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과 지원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성남시의회 또한 여러분의 옆에서 함께 세상을 읽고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여러분의 도전과 성장을 위해 늘 곁에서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시민들의 치유, 휴양까지 담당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향후 5년 동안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 노력할 예정입니다.
우리는 지금 환경조경과 학생들과.
e스포츠 학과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스포츠 대회.